그 최분임 위원장님이 보고한 내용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만은 그 대축고을 소식지 재발행과 관련한 예산에 대해서는 어, 사전에 집행부와 의회가 그 조례 개정안을 주축으로 하는 개선안을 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국민께 또 신문사에 알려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 편성 내역을 보면 총 예산액은 사천이백십일억 천칠백이십삼만 육천 원으로 기정액 대비 삼백삼십사억 오천백구만 삼천 원이 증액되었으며 일반회계 삼천팔백오십삼억 천구백오십사만 육천 원, 특별회계 삼백오십칠억 구천칠백육십구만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심도 있는 검토와 토론을 거친 결과 불요불급하다고 판단되는 노인복지대학 운영 지원 등 총 일곱 건 십억 육천육백구만 이천 원을 삭감 조정하였고, 그 밖에 일반회계 세입 예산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 등 나머지 부분은 수정 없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십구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 사전 보고되어 충분히 협의된 안건이므로 질의를 생략하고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 의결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